아, 배터리도 없네.
와, 닌자다.
내자.
따라와.
맵 바뀌었다.
와, 킹스 캐년이다.
졸려서 거의 반쯤 잠들었는데 이 사람? <laughs> 말하는 게.
네?
자면서 게임하면 안 돼요. 입 돌아가요. 일어나. 뭐 마취총이라도 맞았어요?
여기 착륙하자. 시간 그만 끌어. 강화한다.
약간 반쯤 주무시고 계신데?
그러니까 뭐 당신이 유명하냐? 어? 잠든 상태로 얘기하기.
그 설정상 독이 점점 세지고 있던데, 마취약이.
<laughs>
저 여기 먹으러 갈게요.
하긴.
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.
오호, 배터리. 배터리 천국. 오! 쉣! 피키 방금.
와우.
와우. 이제 황금이 되었으니 데미지 9.
아직 링 아니네.
<laughs>
여기 샷건 볼트야.
그저 9.
뭔데?
레벨 3이야.
저주야? <laughs>
저주라뇨.
곧 싸움 시작될 거야. 준비해.
그저 데미지가 9였을 뿐.
싸운다. 저기. 어딘지 모르.
아, 쉣.
암만 그래도 어? 빵갈이 못생겼다 해도 빵갈 보고 그렇게 해요? 아우 쉣 그러면 안 돼요. 상처받아. <laughs> 얼굴이 암만 저렇게 생겼어도
암만 저렇게 생겼어도
<laughs>
그게 더 수상한데?
좀 부담스럽게 생기긴 했잖아.
부담스럽게 생겼어도 면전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.
<laughs>
우리 정정당당하게 뒷담으로 승부합시다.
레벨이 올랐어.
쉣.
업그레이드 할 시간이야. 닭이 정리한 걸 살펴볼까? 좋아. 업그레이드 완료.
맞나?
새로운 킬 리더다. 잘 지켜봐.
Longbow 떨어지네요.
오, 막 깔라는 거 떨어지네. 남다님은 저거 무조건 먹으러 가야 돼. 헤헤 이러면서.
남다님은 약간 그 악귀 느낌 나긴 해요. 가끔.
<laughs> 그럴만도 하지. 레벨이 몇인데. 좀 있으면 마지막 환생이요.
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.
와.
그냥 진짜 악귀가 맞았네?
쉴드 배터리야.
왠지
플라이어 조용히 해.
그 악기 관상이 좀 보이더라고요.
에이.
죽어! 죽어! 죽어!
협차 있어요.
죽어! 죽어!
나이스. 허브 찾아?
네.
<laughs> 더버 찾아. 아니, 왜 이렇게 <laughs> 처음 보는 것처럼 얘기함? 말투가 너무 웃기네.
참을
뭐, 알토님은 왜 벌써 보갑이야? 아, 저거 먹었구나.
수
이거 먹었어요.
여기 안 털렸는데? 라인.
근데 하복이
시장 안 털렸어.
없어.
왔어요, 내가 왔어요.
아, 일단 멀어! <laughs> 가는 중.
여기 뒤에.
빠진 것 같아.
뭐야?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가자. 여기 집안에 있는 게?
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.
저 밖에 있던 애 하나 있었거든요.
밖에 있던 거 눕혀놨거든요. 확해 치고 있어요.
왔다.
확해 쳤고. 아, 거기 있어요?
여기 바갑.
목표를 찾았다.
60.
쉴드 쳐놓으면 돼.
장전 중.
알타님 같이, 알타님 같이. 공키고 붙여줄게요. 알타님 살짝 돌려봐요.
쉴드 쳐볼게요, 다시.
예, 나 넣었다고. 다운 시켰다고.
쉴드 빼놨고.
아! 왓슨.
나 출발함.
어우, 찔렸어.
내 너클 클러스트.
왓슨이라고 하니까 내가 찔림.
뒤에, 뒤에, 뒤에. 뒤에 코스트.
확인, 확인. 안 보여.
도와줘봐.
어디 갔니? 아, 여기 있다.
왼쪽으로 빠졌거든요, 코스트.
여기 있네.
이쪽에 적이 있어. 공격받고 있어.
들어갈게요.
바이스만 모르겠어.
뒤 따라가는 중.
100딜.
이거 잡아주겠지?
이렇게 죽어! 이 개자.
장전 중.
<laughs>
챔피언이었어.
우리가 챔피언을 잡았어.
편 치고는,
분쇄탄 있어요.
많이 썼으면 됐지 뭐.
아, 그러게. 발키리아, 니 혼자 당겨가지고 4대3 됐잖니.
<laughs> 팀원들한테 욕 존나 처먹고 있을 듯. 아, 맞다.
먹겠죠, 아무래도.
요것도.
생일 선물이야.
아니, 이 녀석들 하복을 안 쓰고 볼트를 쓰다니.
야, 근데 이거 커드면은 총알 더 많이 갖고 있지 않나? 왜 이렇게 조금만 들고 있는 거지?
아, 더 많이 받고. 98씩.
120발씩 저는.
다들 지금 링 아니구나.
저도 120원.
너무, 너무 조금만 들고 있는 걸로 느끼지.
어, 하복이다.
실베다.
야미. 야.
왜 이렇게 좋아해? 왜 이렇게 좋아해?
뭐야?
네, 왓슨님, 그 닉네임이 너무 정상적이라 가지고 낯설어요.
적응이 안 돼?
예, 저 겁나 낯설어요.
아니, 내가 <laughs> 아니, 누가 보면 내가 이상한 사람 같잖아? 어? 말이 이상하네.
아닌 척 하셔도
아니야, 나 정상적이야. 왜 그래?
넵킥?
<gasps>
바나나 킥?
바나나 키. <laughs> 아주 아재 입맛에 맞았어.
어? 여기 먹혀졌다.
오케이, 그치. 이쪽으로 돌리면 뭐 하나 보일 것 같았어.
아니, 이거 아니, 지붕이 아니야?
예.
어? 싸운다. 앞에.
올라가야지. 여기 앞에 있다.
들어가자.
여기, 보여, 보여, 보여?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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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쨌음. 여기 하나 들어갔음.
뭐야, 어디 갔노?
집 하나 들어갔음.
확인.
돌, 코라의 초록색.
아, 아파! 야, 존내 아파. 아, 왜 나만 때려?
아, 필, 까비.
아, 그거
아니, 나만 피 달았어?
여기도 있고, 여기도 뛰어가는 거 있고.
어!
아!
이건, 네, 저격이에요, 여기.
아, 저게 아니었구나. 깼어요.
탄다, 내 거에 탄다! 아프지요, 놈아!
<laughs>
여기.
뭐야, 뭐가 이렇게 많아.
이거 자리 또 땡겨야 되네, 우리.
저기가 내려오고 있어.
얘네 콘딧 있어요?
이건 뭐야?
저기 탈출 타워가 설치됐다.
뭐야, 저거 크레이버.
야, 쟤네
그래, 이거?
타고 와요.
크레이버 먹어.
타고 와요.
부럽다.
아, 저 먹겠다.
간다. 근데 우리도 자리 옮겨야 돼. 이게 애매하게 in circle이긴 한데 좋은 자리는 아니라.
아, 아, 에임 너무 안 좋다. 어, 스타터 다 썼네.
내 팀이거든요.
아! 데려갔어!
발소리 나지 않아? 아니, 잘못 들었나?
아, 햄록 속이 존나 힘드네.
뭘 봤네.
아, 쟤 붙는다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난리 났다. 아, 팀은 어디 있는겨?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다 나왔네? 그럼 다 저쪽에 있는 거야?
외국에서 뭐야? 아유, 탄 없다, 씨.
장전 중.
<laughs> 탄 낭비 너무 했는데, 우리?
초총이 정판이라.
오케이, 이쪽으로 가서 스근하게 돌려 말어. 아니, 그냥 위에서 쏠까?
돌죠? 돌죠, 그냥. 여기서 봐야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, 이제.
이히. 아!
저 쓰나 버렸습니다, 이제.
여기.
판이 없어서.
아, 씨발.
하나 수류탄에 누웠다.
10명 남았어요. 총 없네, 다른 거. 샷건이라서.
앞에 있다.
저 이쪽으로 살짝 가볼게요.
오케이.
아,
어, 아, 코스.
어우, 가스 있네. 왼쪽은 내가 보고 있어.
코스틱 필.
오른쪽. 오른쪽 호라이즌.
이거 안 되겠는데? 하나, 50.
하나.
아우!
아, 다운이요.
나이스.
네.
나 붙고 싶은데, 붙을 수가 없네.
호라큐, 호라큐.
저 배터리 좀. 아, 야, 뭐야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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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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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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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110, 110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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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베링, 베링.
너 때문에 붕대가 더 필요하겠어, 월터. 여기 공격받고 있어.
오, 라라 계산.
살리고 있다.
라스트 분데.
크레이버 있어요. 풀탄. 탄 다 있어요, 이거. 그리고.
사건이죠. 그리고 지금.
뭐야, 올라간다.
다운.
나이스.
<laughs>
응, 라스트 원이었죠?
혼자였네. 바보.
예! 끄아!
뭐 사라졌는데, 내 눈앞에서?
네.
<laughs>
전 가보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 막판 깔끔하게 이기고 가시네, 그래도.
수고하셨습니다.